우리나라 날씨도 점차 아열대성 기후를 나타내며 이번 주간은 연일 비가 오락가락하며 날씨가 종잡을 수 없다. 어제부터는 폭우로 피해가 많다고 안전 안내 문자가 폰에 계속 뜬다. 오늘 아침 TV 뉴스에서도 충청도 지역에 밤새 폭우로 마을의 길이 끊겨 주민들이 출입을 못하고 대피하고 있다고 속보를 보도한다. 내 어릴 적 유년기에 여름철 장마가 지면 윗동네 돼지 닭들이 폭우에 쓸려 내려와 우리 집 앞 작은 신장로를 메우며 떠내려왔다. 그러면 돼지 닭 오리떼를 건지려고 너도나도 긴 장대를 들고 나와 흙탕물 속을 첨벙거리며 쫓아다녔다. 그때는 홍수 방지 시설 및 배수 펌프 시설이 없어 비만 오면 해마다 겪는 연례 행사였다. 그 시련이 마을 주민들에게는 농사짓던 농작물 및 가축들을 한꺼번에 쓸어 없애버리는 불보다 무서운 시련이었는데, 어린 시절 철이 없어서 콸콸 쏟아져 내리는 흙탕물 속에서 나도 떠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은 못하고 눈앞에 떠내려가는 생물들에게 팔려 겁없이 물속을 헤집고 다녔다.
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었지 서로를 가슴 깊이 사랑한다는 것을. 햇빛에 타는 향기를 그리 오래 가지 않기에 더 높게 빛나는 꿈을 사랑했었지. 가고 싶어 갈 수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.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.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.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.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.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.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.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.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.